저는 올해 68살이 된 박종호입니다. 평생 정밀기계 설계 엔지니어로 일했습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젊었을 때가 참 좋았습니다. 당시엔 몰랐지만 지금 돌이켜보니 그때가 인생의 황금기였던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가 분주하게 흘러갔고 퇴근 후에는 가족들과 함께하는 소소한 행복이 있었습니다. 아내와 함께 아이들을 키우며 미래를 위해 열심히 저축도 했지요. 노후에는 여행도 다니고 취미생활도 하면서 여유롭게 살자라는 계획도 세웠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계획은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처음부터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대학에서 기계공학을 전공하고 중견 정밀기계 제조회사에 입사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 설계 보조로 시작했지만 점차 실력을 인정받아 주요 프로젝트의 설계팀장까지 승진했습니다. 한 회사에서만 32년을 근무했으니 꽤 오래 다닌 셈이지요. 월급은 많지 않았지만 안정적이었습니다. 마지막 직급인 차장으로 퇴직할 때는 세후 380만 원 정도를 받았습니다. 많은 편은 아니었지만 적어도 가족을 부양하는 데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회사가 안정적이었다는 점입니다. 한 번도 월급이 밀린 적이 없었고 매년 조금씩이라도 급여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한 불안감 없이 살 수 있었죠. 아내는 결혼 전 회사에 다녔지만 첫째 아이를 낳고 전업주부가 되었습니다. 우리 부부는 아이들 교육에 최선을 다했고 두 아이 모두 좋은 대학에 진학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경제적으로 가장 빠듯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대학 등록금에 생활비, 학원비까지 모두 감당하려니 빠듯했지만 그럼에도 매달 조금씩 저축을 하는 습관은 잃지 않았습니다. 저는 회사에서 정년까지 일했습니다. 정년은 만 63살이었습니다. 퇴직할 때 받은 퇴직금은 1억 8천만 원이었습니다. 중견기업 기준으로는 나쁘지 않은 금액이었습니다. 물론 대기업이었다면 더 많았겠지만 그래도 만족스러웠습니다. 또한 국민연금을 수령하게 되었는데 매월 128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30년 이상 가입했고 상대적으로 소득 수준이 높았기 때문에 평균보다 조금 높은 금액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 은퇴 초반에는 모든 것이 순조로웠습니다. 아이들은 이미 독립했고 주택대출도 모두 상환했으며 매달 국민연금이 들어왔습니다. 퇴직금 중 일부는 안전하게 예금에 넣어두고 일부는 미래를 위해 투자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오랫동안 미뤄왔던 국내 여행도 다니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사실 저는 처음에 은퇴가 조금 두려웠습니다. 평생 일만 해왔는데 갑자기 할 일이 없어지면 어떡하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의외로 적응은 빨랐습니다. 오랫동안 관심이 있었지만 시간이 없어 제대로 배우지 못했던 목공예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문화센터에서 처음 기초를 배우고 점차 실력이 늘어 작은 가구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제 취미를 적극 지지해 주었고 저도 아내가 원예 수업을 듣도록 응원했습니다. 하루하루가 여유롭고 행복했습니다. 드디어 우리를 위한 시간이 왔구나 하고 생각했죠. 그렇게 평화로운 은퇴 생활이 3년 정도 지속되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건강이었습니다. 66살이 되던 해 갑자기 가슴 통증을 느껴 병원에 갔더니 심장 질환으로 스텐트 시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큰 수술은 아니었지만 예상치 못한 의료비가 발생했고 이후로도 정기적인 검진과 약 복용이 필요해졌습니다. 물론 건강보험이 있어 모든 비용을 부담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매달 약값과 검진비로 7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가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아내도 무릎 관절염이 심해져 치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것도 매달 5만 원 정도의 비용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더 컸습니다. 퇴직금 중 6천만 원을 투자했던 채권형 펀드가 예상보다 수익률이 낮았고 결국 원금도 조금 손해를 보게 되었습니다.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투자였는데 생각지 못한 손실을 보게 된 것입니다. 처음에는 괜찮아, 아직 충분히 여유가 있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물가는 올랐고 특히 먹거리와 공과금이 많이 올랐습니다. 퇴직 당시만 해도 매달 300만 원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했는데 어느새 350만 원도 빠듯해졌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타격은 아들 가정에 닥친 위기였습니다. 큰아들은 IT 회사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잘 나가는 개발자였지만 회사가 갑자기 경영난을 겪으며 정리해고 대상이 되었습니다. 당시 아들은 집을 막 구입한 상태였고 대출금도 많았습니다. 게다가 둘째 아이가 막 태어난 상황이었습니다. 아버지, 정말 죄송합니다. 다른 회사를 알아보고 있는데 당장 대출이자를 감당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조금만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아들의 부탁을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저희가 가지고 있던 퇴직금 중 4천만 원을 아들에게 지원했습니다. 물론 돌려받을 생각은 없었습니다. 부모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계획에 없던 큰 지출이 발생하면서 저희 노후 자금에 구멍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딸도 비슷한 시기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딸은 제약회사에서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심한 폐렴에 걸려 장기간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보험이 있었지만 모든 치료비를 커버하지는 못했고 결국 저희가 약 2천만 원 정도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상치 못한 지출들이 계속되면서 저희의 노후 자금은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어느 날 통장 잔액을 확인했을 때 퇴직금에서 남은 금액이 3천만 원 밖에 되지 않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빨리 줄어들 수가 있나? 처음으로 경제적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아내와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여보, 우리 지출을 줄여야 할 것 같아요. 이대로 가다가는 몇 년 안에 저축이 바닥날 거예요. 아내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요, 불필요한 지출은 줄이고 절약해야겠어요. 하지만 생활비를 더 줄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도 꼭 필요한 것만 사는데. 우리는 생활비를 더 줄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외식 횟수를 줄이고 취미활동 비용도 최소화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국민연금 128만 원으로는 기본적인 생활비도 감당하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결국 저는 67살의 나이에 다시 일을 찾아 나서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이전 직장 동료들에게 연락해 일거리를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지금은 불경기라 사람을 더 뽑기 어렵다는 답변이었습니다. 몇몇은 프리랜서 설계 일을 제안해 주었지만 새로운 3D 설계 프로그램에 익숙하지 않은 저는 일을 받기 어려웠습니다. 기술은 너무 빠르게 변해 있었고 저는 이미 뒤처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다른 분야의 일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아파트 경비원, 주차관리원, 마트 판매원 등 다양한 일자리에 지원했지만 번번이 탈락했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좀 더 젊은 분을 찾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직접적으로 하진 않았지만 눈치로 알 수 있었습니다. 체력적으로 힘든 일은 고령자를 꺼리는 분위기였습니다. 몇 달간의 구직 활동 끝에 드디어 일자리를 찾았습니다. 동네 대형 서점의 도서 정리 및 안내 파트타임이었습니다. 주 20시간 하루 4시간씩 주 5일 근무였고 월급은 세전 85만원, 세후로는 약 80만원이었습니다. 월급이 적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로서는 정말 감사한 일자리였습니다. 체력적으로 너무 부담되지 않으면서도 책을 좋아하는 저에게는 즐겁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이 일자리 덕분에 매달 국민연금 128만 원에 80만 원이 추가되어 총 208만 원의 수입이 생겼습니다. 아내도 용기를 내어 일자리를 찾았습니다. 동네 초등학교 돌봄 교실에서 주 15시간 하루 3시간씩 근무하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월급은 60만 원 정도였지만 아이들과 함께하는 일이라 즐겁게 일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저희 부부는 60이 훌쩍 넘은 나이에 다시 직장인이 되었습니다. 힘들 때도 있었지만 오히려 규칙적인 생활 덕분에 건강도 좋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일이 있다는 건 축복이구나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도 경제적 불안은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국민연금과 일자리 수입을 합해도 매달 268만 원. 현재 생활비가 320만 원 정도 들어가니 매달 50만 원 정도는 저축에서 꺼내 써야 했습니다. 그나마 남은 3천만 원의 저축도 언젠가는 바닥날 것이 뻔했습니다. 그때 우연히 복지관에서 노인 일자리 사업에 대한 정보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건 정말 어려운 분들을 위한 거지라고 생각했지만 담당자의 권유로 신청해 보았습니다.
다행히 저희 부부는 사회서비스형 일자리에 선정되었습니다. 저는 지역 도서관에서 월 60시간 활동하며 60만 원을, 아내는 복지관 급식 보조로 같은 금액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전 일자리와 병행이 가능한 시간대라 둘 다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부부의 총 월 수입은 국민연금 128만 원에 저의 서점 일 80만 원, 도서관 일 60만 원, 아내의 돌봄교실 60만 원과 복지관 일 60만 원을 합쳐 총 388만 원이 되었습니다. 생활비 320만 원을 빼고도 매달 68만 원을 저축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많은 일을 하는 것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아침에 서점에서 일하고 오후에는 도서관에서 일했습니다. 아내도 오전에는 돌봄교실, 점심시간에는 복지관에서 일했습니다. 하루 종일 분주했지만 다행히 체력적으로 너무 부담되는 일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규칙적인 생활과 적절한 운동 덕분에 건강 상태가 좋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부끄러웠던 마음도 있었습니다. 이 나이에 이렇게 여러 일을 해야 한다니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일하면서 만난 또래분들도 비슷한 상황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저희보다 더 어려운 환경에서 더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서로 의지하며 힘을 내게 되었습니다. 일을 하면서 또 다른 변화도 생겼습니다. 도서관에서 만난 또래분들과 친구가 되어 소소한 취미 모임도 만들었습니다. 비용이 많이 들지 않는 등산이나 걷기 모임, 책 읽기 모임 등을 통해 새로운 인간관계가 형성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아내와 단둘이 지내는 시간이 대부분이었는데 이제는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게 되니 삶이 더 풍요로워진 것 같았습니다. 물론 여전히 경제적 불안은 있습니다. 지금은 건강해서 일을 할 수 있지만 언제까지 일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언젠가는 일을 그만두어야 할 텐데 그때는 어떻게 생활해야 할지 걱정됩니다. 하지만 이제는 예전처럼 막막하지만은 않습니다. 지금은 매달 조금씩 저축도 하고 있고 무엇보다 지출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려울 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제도와 기관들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기초연금 신청을 해봤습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이 많아 큰 금액은 아니지만 매달 8만 원의 기초연금도 받게 되었습니다. 작은 금액이지만 그래도 도움이 됩니다. 아들도 이제 새 직장에 취업해 안정을 찾았고 딸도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아이들도 자신들의 가정을 책임져야 하니 더 이상 경제적 도움을 바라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명절이나 생일에 용돈을 주려고 하지만 저희는 거절합니다. 너희 가정이 안정되는 게 부모로서 가장 큰 기쁨이야. 우리는 충분히 잘 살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 비록 예상했던 것보다 빠듯한 노후를 보내고 있지만 저희 부부는 나름대로 적응해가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취미를 찾아 시간을 보냅니다. 이웃들과 함께하는 텃밭 가꾸기, 지역 도서관에서 열리는 무료 강좌 듣기, 공원에서 산책하기 등 돈 들이지 않고도 소소한 행복을 느끼는 방법을 터득했습니다. 특별한 날에만 외식을 하고 평소에는 집에서 건강한 식사를 합니다. 아내는 반찬 만들기에 더 신경을 쓰게 되었고 저도 요리를 배워 가끔 아내를 돕습니다. 문득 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 세대를 생각해 봅니다. 그분들은 제대로 된 연금도 없이 자녀들에게 의존하며 노후를 보내셨습니다. 그에 비하면 저희는 그래도 스스로의 힘으로 생활할 수 있으니 감사한 일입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은퇴 준비가 생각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저는 나름대로 준비했다고 생각했지만 예상치 못한 지출과 물가 상승, 가족들의 위기 상황 등으로 계획이 흐트러졌습니다. 만약 더 철저히 준비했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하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특히 젊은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가능하면 일찍부터 노후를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개인연금이나 퇴직연금 등 다양한 방법으로 노후 자금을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건강할 때 일할 수 있는 기술이나 경험을 쌓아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는 정밀기계 설계만 알았기에 그 분야에서 은퇴하자 다른 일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여러 가지 기술이나 경험이 있었다면 더 다양한 선택지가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건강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돈을 많이 모아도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이 무의미해집니다. 저희 부부는 다행히 큰 병은 없지만 작은 질환들로도 적지 않은 의료비가 들어갑니다. 젊을 때부터 건강관리에 신경 쓰면 노후의 의료비 부담도 줄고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돈보다 중요한 것은 관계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부부는 경제적으로 어려워졌지만 서로가 있어 외롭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만난 새 친구들, 함께 취미활동을 하는 이웃들이 있어 삶이 풍요롭습니다. 통장 잔고가 줄어들면 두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주변에 의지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두려움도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결국 노후의 행복은 돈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 관계, 취미, 봉사 등 다양한 요소가 균형을 이루어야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지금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고 있습니다. 때로는 힘들지만 서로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감사히 여기려 노력합니다. 통장 잔고를 보는 것이 두렵던 시절도 있었지만 이제는 현실을 직시하고 그 안에서 행복을 찾는 법을 배웠습니다. 여러분들도 미래를 준비하되 오늘의 행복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은퇴 후에도 새로운 시작과 도전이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저처럼 68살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될지 모르니까요. 인생은 끝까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하지만 준비된 자는 두려움이 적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저보다 더 안정적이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내일도 저는 서점으로 출근합니다. 책을 정리하고 손님들에게 책을 추천해주며 작지만 보람을 느낍니다. 아내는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새로운 기쁨을 발견합니다. 우리의 노후는 계획했던 것과는 다르지만 그래도 나름의 의미와 행복이 있습니다. 인생은 계획대로 되지 않지만 그래도 흘러갑니다. 그 흐름 속에서 작은 행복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경제적 위기는 여전히 우리 곁에 있지만 더 이상 통장 잔고를 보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현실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법을 배웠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노후를 잘 준비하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